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보아요. 오늘 배울 말씀은 15과 복음을 믿으면 성령님을 따라 살 수 있어요예요. 말씀 속으로 슝 들어가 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로마서 8장 2절 말씀. 예수님, 저희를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예수님이 정말 좋아요. 늘 예수님과 함께 할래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성령님이 함께 계세요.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계세요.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누구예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세요. 온 세계를 창조하신 아빠 하나님, 우리를 구원해 주신 아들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이 계세요. 성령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 안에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죠.
그럼 저도 예수님을 믿으니 제 안에도 성령님이 계시네요.
맞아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죄를 따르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도록 도와주세요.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니까 성령님의 생각을 따라 살 수 있는 거네요. 그런데 선생님, 예수님을 믿지 않고 성령님이 마음에 없는 사람은 어떻게 돼요?
너무너무 슬프지만 자신의 욕심대로 따라 살다가 죄를 지어 하나님과 멀어지고 결국 영원히 죽게 돼요. 반대로 성령님을 따라 살면 영원한 생명과 평안을 얻게 되죠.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욕심대로 살지 않도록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내 마음대로 고집 피우지 않도록요.
와, 친구들 모두 성령님을 따라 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걸 보니 정말 복음 안에 있는 친구들이 많네요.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짓지 않도록 성령님이 언제나 도와주실 거예요.
친구들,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 첫 번째 퀴즈. 하나님은 아빠 하나님, 아들 하나님이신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계세요. 맞으면 O, 틀리면 X.
정답은 O입니다. 두 번째 퀴즈. 복음을 믿는 사람은 누구를 따라 살게 되나요? 정답은 성령님입니다. 세 번째 퀴즈. 육신의 생각대로 살면 영원히 죽게 되고 성령님을 따라 살면 무엇을 얻게 되나요? 정답은 영원한 생명과 평안입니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샬롬!